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어제 본문을 보면 초대교회 교인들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공동으로 사용했습니다. 그 모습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도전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재산을 다 바치려고 했지만 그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결국 재산의 일부를 감추고서는 재산을 다 바쳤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 부부가 다 죽게 됩니다. 이 대목에서 이해가 잘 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자신의 재산을 정리하고 일부만 가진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이것만 해도 존경받을 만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 중에는 내가 가진 재산의 십분의 일도 바치지 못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십분의 일도 아까워서 못 바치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정도만 해도 대단한 거죠. 하지만 판 재산의 일부를 감추고 거짓말한 것으로 인해 부부가 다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한 것 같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을 정도의 죄를 지은 것 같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많은 재산을 바쳤지 않습니까? 오늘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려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의식해야 한다는 거죠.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책망할 때 이들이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부부가 한 거짓말은 사람을 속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입니다. 이 부부가 거짓말을 할 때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었더라면 이런 거짓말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는데 어떻게 이런 거짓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 부부가 거짓말을 하고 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완전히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고 계심을 전혀 의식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 대수롭지 않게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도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사람 눈만 속이면 된다는 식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의 이중적인 삶이죠. 교회에서의 삶과 세상 속에서의 삶이 다른 것입니다. 교회에서의 삶과 집에서의 삶이 다른 거죠. 우리가 교회에 있을 때에는 다 거룩하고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항상 웃고 매너가 좋으며 친절한 사람이죠. 하지만 집이나 직장에서의 삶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전혀 그리스도인답지 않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런 우리의 삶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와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나 집에서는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다면 절대 이중적으로 행동할 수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전부를 다 알고 있고 다 보고 계시는데 어떻게 사람들을 속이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다 알고 계시고 나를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이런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이죠. 다윗은 범죄할 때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랬으니 간음과 살인을 하고도 사람들이 모를 것이라며 안심했던 거죠. 이런 모습은 거짓말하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와 같은 것입니다. 반면에 요셉은 보디발 아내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죠. 왜냐하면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 보고 계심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요셉처럼 살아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런 삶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거짓말을 하게 된 궁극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사람들의 시선과 인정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재산을 다 정리해서 교회에 바쳤습니다. 그로 인해 교회에서 칭찬과 인정도 받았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이런 인정과 칭찬을 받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다 바쳤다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더 훌륭하다는 평가를 듣고 싶었던 겁니다. 결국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으로 인해 거짓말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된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런 모습은 사울 왕을 보는 것 같습니다. 사울도 사람들의 인정과 박수를 받으려다가 하나님 눈밖에 나게 되었죠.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다가 하나님께 버림받게 된 겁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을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와 사울 왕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다가 우리도 이중적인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은 사람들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알아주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삶이 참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마지막 교훈은 작은 죄가 공동체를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거짓말이 심각한 죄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거짓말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일어난 일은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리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전 재산을 다 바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아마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또 나올 것입니다. 만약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거짓말을 하고도 아무런 일도 없었다면 분명히 또 다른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나왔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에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짐으로 인해 교회가 거룩함을 잃어버리기 때문이죠. 성령 충만해야 할 교회 교인들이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교회는 능력을 잃게 되죠. 그러면 교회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엄하게 징계하신 겁니다.
아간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전쟁인 여리고와의 전쟁을 할 때 아간은 전리품을 감추고 감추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하죠. 그로 인해 그 다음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거짓말로 인해 전쟁에서 지는 결과를 낳게 되었죠. 한 사람의 거짓말로 인해 공동체가 큰 위기를 맞게 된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거짓말도 이와 비슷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작은 거짓말이지만 이로 인해 초대교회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엄하게 징계하신 것이죠. 이것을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작은 죄라고 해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죄가 나를 당장 망하게 하진 않을 겁니다. 오히려 작은 거짓말이 내 삶을 더 편하게 만들 수도 있고 순간의 위기를 수월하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나의 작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살게 됩니다. 작은 죄로 인해 내가 성령 충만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도움을 전혀 받을 수 없게 됩니다. 더 나아가 작은 죄들이 모임으로 인해 교회도 거룩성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은혜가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니 우리는 작은 죄라도 조심해야 합니다. 작은 거짓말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럴 때 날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내 삶의 이중적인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실 것 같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식한다면 내가 고쳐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내가 버려야 할 작은 죄는 무엇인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중적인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작은 죄도 허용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